수아야, 언니 어제 만두를 모르 연필로 궁금해가지고 터뜨렸거든?
응? 응.
그래가지고 언니 진짜 깜짝 놀랐어. 억울해도 다 묻고 책상 위에 다 젖었다니까?
진짜?
어.
거짓말.
거짓말 아니야. 이번에는 몰래카메라 안 찍을 거거든.
오늘은 몰랑이 만두 터뜨려 볼 거예요.
만두 또 집에 있으니까 그걸 서연이가 터뜨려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자. 안에 뭐 들었는지. 아, 이게 뭔지 모르겠어.
점토인 거 같은데.
수아, 이건 뭐야? 이런 게 이런 게 안에 들었다니까.
클레이! 아직 남아있어.
완전히 어 아직 완전 다 나온 건 아니야. 근데 이거 안 터진 거, 이거 말고 안 터진 만두 또 있잖아.
응.
그걸로 어제처럼 네가 해봐. 그래갖고 여러분들 보여주자. 아우, 이봐. 이거는 왼쪽 거는 서연이가 이미 터진 거, 오른쪽 거는 안 터진 거.
자, 일단. 자, 연필을 준비합시다.
자, 어, 서연이가 터지가, 터주면 안에 어떤 게 들었는지 여러분께 보여주자. 과연 잘 될라는지 모르겠는데. 자, 할머니가 만두를 크게 비춰볼게.
제가 먼저,
이게 터진 만두, 이게 안 터진 만두랍니다.
제가 먼저 터뜨려 볼게요.
수아야, 어제 겁나게 수아야.
어? <laughs>
<laughs> 수아 완전 까만 점 찍어놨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만두야, 미안하다.
안 보여.
근데 이 짜파게티를 여기 놓고 하면 안 돼. 절로 치워. 그럼 이 짜파게티 이제 못 먹는다.
안 돼!
<laughs> 빨리 치우고 와.
짜파게티 지키는 샤요.
안 돼. 엄마, 제가 터뜨려볼게요, 먼저.
자.
제가 먼저.
수아가 자 시도를 해봐. 수아가. 잠깐 잠깐.
<laughs> 아, 무서워. 아, 또 해볼게.
얘 귀여워.
왜 이렇게 안 터져?
가만있어, 할머니 절로 갈게.
나 더 있어.
아, 터질 것 같아.
뒤에! 뒤에! 뒤에!
뭐야, 이거?
아, 어저께하고 또 틀리다. 이거 왜 이래?
몰라.
이거 와 물이 나와. 어저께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분명히.
이거 아닌데?
뭐, 뭐, 아, 거품 같은 게 나왔어.
와! 큰일 났어 이거. 아니 어제 이런 거 아니고 무슨 똥가리 같은 게 막 알맹이 같은 게 막 퍼지더니 오늘은 또 이렇게 되냐?
물에 넣어서 그런가? 물 할머니가 한 번 물로 식혔죠?
어, 씻었는데 어디가 빵꾸 났나 보다 그러면.
아.
아, 그래서 그렇네.
실험 결과 물 먹은 몰랑이 만두였다.